ESG 사회, 지배구조는 기업이 경영활동을 수행함에 있어 환경보호, 사회적 책임, 투명한 기업 지배구조를 중점적으로 고려하는 것을 말한다. 이는 기업이 단기적 이익뿐만 아니라 장기적 지속가능성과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는 경영 전략을 의미한다. ESG의 요구사항은 기업은 온실가스 배출 감소, 지속 가능한 자원 사용, 폐기물 관리 및 오염 방지 등을 통해 환경보호에 기여해야 하며, 고용 안정성 제공, 근로 조건의 개선, 사회공헌 활동 강화 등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실천과 투명한 경영을 통해 주주 및 이해관계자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고 효과적인 리스크 관리 및 윤리적 경영을 수행해야 한다. 현대 경영에서 ESG의 중요성은 갈수록 증가하고 있다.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글로벌 트렌드 속에서 ESG는 단순한 부가가치가 아니라 필수적인 전략 요소로 자리 잡았다. 이는 기업이 장기적인 생존과 성공을 위해 환경적 발자국을 최소화하고 사회적 기여를 극대화하며 투명하고 책임 있는 경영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기업뿐만 아니라 소비자와 정부의 역할과 책임도 변화하고 있다. 정부의 각 기관은 중소기업을 위한 ESG 가이드 개정판 등의 가이드라인 등을 제공하여 지원을 하고 있으며, 식품 제조업체들 또한 이러한 변화의 흐름에 발맞추어 ESG 경영을 도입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 애로사항에 직면해 있다. 한국 식품 제조업체의 현실과 ESG 경영 애로사항. 한국의 식품 제조업체들은 ESG 경영을 도입함에 있어 다양한 애로사항을 겪고 있다. 식품을 제조하여 유통하는 가운데 법적 의무 조건을 준수하는 것은 기본이며 HACCP, 전통식품 인증, 유기농 인증 등 다양한 인증 요구 조건을 충족하여야 하며 비재무적인 요건인 ESG의 요구사항을 받아들이고 안정화하기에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수반되는 어려움을 함께 공존하고 있다. 식품산업의 특성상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구성을 보면 50인 이하 사업장이 96%를 점유하고 있는 시점에서 ESG의 요구사항을 쉽게 충족하여 나아가기는 쉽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요구사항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는 현실을 고려한다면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요구사항별 지속적인 개선을 통하여 진행하여야 한다. ESG의 환경적인 요구사항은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폐기물과 폐수 처리, 고에너지 소비 등이 문제이며 특히 공장이 위치한 지역은 공단에 국한되지 않은 지역사회에 위치하는 식품 공장의 경우 다양한 민원에 대한 사회적 합의는 환경 규제를 준수하는 동시에 비용 효율적인 해결책을 요구하고 있다. 식품 제조업의 직접 작업을 수행할 직원의 부족은 고용 안정성, 공정한 노동 조건 등을 제공하기 위한 체계적인 접근이 부족한 경우로 사회적 책임의 실천 어려움과 지역사회와의 연대감을 형성하고 지역 경제에 기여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이다. 특히 가족 운영 기업이 많은 한국에서는 소유와 경영의 분리, 경영의 투명성 확보 등이 주된 문제인 지배구조 개선의 복잡성이다. 이와 관련하여 소비자의 역할은 ESG에 기반한 소비를 통해 기업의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 즉, 친환경적이고 사회적 책임을 지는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시장에서 지속 가능한 제품이 우선시되도록 하는 것이다. 또한 기업의 지배구조와 관련된 정보에 관심을 가지고 이를 소비 결정에 반영하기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기업, 소비자, 정부의 역할과 책임. 기업은 ESG 원칙을 통합하여 장기적인 성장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해야 한다.
이는 비즈니스 모델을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전환하며 경영의 모든 측면에서 환경적, 사회적 영향을 고려하는 것을 포함하여야 한다. 기업은 ESG 관련 성과를 정기적으로 보고하고 관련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투자자와 소비자가 정보에 기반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소비자는 ESG 기준을 충족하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우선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시장에서의 지속 가능한 경영을 장려할 수 있다. 또한 소비자는 기업의 ESG 노력에 대해 의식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이를 소비 결정에 반영하여 기업에 대한 지속 가능한 행동을 촉구해야 한다. 정부는 ESG 관련 법규와 표준을 설정하고 강화하여 기업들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이는 규제를 통한 직접적인 방법과 세제 혜택, 자금 지원 등을 통한 간접적인 방법을 포함한다. 또한 국민들에게 ESG의 중요성을 교육하고 이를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캠페인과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하며, 이를 통해 소비자 의식을 제고하고 기업과 소비자가 ESG를 실천하는 데 필요한 정보와 도구를 제공하여야 한다. ESG의 정착을 위한 제언. 한국 식품 제조업체가 성공적으로 ESG 경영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전략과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며, 다음과 같은 방안을 통해 실질적인 개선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첫 번째, 기존의 방식과 신기술을 접목한 스마트 제조 기술을 도입하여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하고 폐기물을 줄이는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자원을 재활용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등 지속 가능한 기술 도입이 필요하다. 기업은 ESG를 비즈니스 모델에 통합하여 사회적, 환경적 영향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며 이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기업 가치를 증대시킬 수 있다. 정기적인 ESG 성과 보고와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 소비자 및 투자자의 신뢰를 구축해야 한다. 이는 기업의 지배 구조를 강화하고 외부 이해관계자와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투명성 및 책임성이 강화된다. 두 번째, ESG 경영의 중요성을 모든 직원에게 교육함으로써 직원들이 일상 업무에서 ESG 기준을 적극적으로 적용하도록 해야 한다. 또한 중소기업의 입장에서 ESG를 추진하기는 쉽지 않지만 공급업체와 협력업체에도 동일한 기준을 요구하여 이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세 번째, 정기적인 ESG 성과 보고와 투명한 정보 공개를 통해 소비자 및 투자자의 신뢰를 구축해야 한다. 이는 기업의 지배 구조를 강화하고 외부 이해관계자와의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투명성 및 책임성이 강화된다. 네 번째, 소비자와의 소통 강화 관점에서 소비자에게 ESG 노력과 성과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소비자의 피드백을 받아들여 지속 가능한 제품 개발에 반영해야 한다. 소비자는 의식적인 구매 결정을 통해 지속 가능한 제품과 서비스를 선택하고 기업의 긍정적인 변화를 확인함으로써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브랜드 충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다섯 번째, ESG 경영을 촉진하기 위해 정부는 정책과 규제를 통해 기업의 ESG 실천을 지원하고 필요한 법적 틀과 인센티브를 제공하여 기업들이 이전보다 쉽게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또한 정부의 지속 가능한 구매 정책을 통해 친환경적이고 사회적 책임이 있는 기업 제품을 우선적으로 구매함으로써 모범을 보일 수 있다. 이러한 노력이 결합될 때 모든 이해관계자가 협력하여 ESG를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실천하는 것이 ESG 실천 및 도입의 성공을 거두기 위한 필수적인 조건이 된다. 종합적으로 한국 식품 제조업체는 ESG 경영을 통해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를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사회적, 환경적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비즈니스 전략을 넘어서 한국 사회 전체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이다.